극우 중에서 육십 대 이상이 칠십 퍼센트 정도 돼요. 이들이 교회 리더십을 구성하고 있거든요. 기독교에서는 극우가 이제 세력화가 됐다고 봐요. 기독교인이 정치적으로 발언하거나 정치적인 집회에 참석하는 거에 동의한다는 일반 기독교인이 육십 퍼센트가 나왔어요. 목사들도 열 명 중에 네 명은 알게 모르게 설교에서도 얘기할 수도 있고 광고에서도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. 이게 아무래도 교인들한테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.
근데 그렇게 되면 그럴수록 또 젊은이들은 더 이제 안 들어오고.
교회가 이념적으로 보수화돼서 이념적인 발언을 해서 이런 요인 때문에 교회를 떠난 청년들이 이제 순위권 안에 들어왔어요. 네, 그런 현상입니다. 이게 칠십 세 이상이 십사 퍼센트예요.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민이.
음.
예.
음.
근데 교회는 정확하게 두 배예요. 이십팔 퍼센트예요. 십 년 사이에 이십 대 청년이 십구에서 구 퍼센트로 절반이죠.
음.
사십 대가 지금 십 년 사이 이십육에서 십사 정도로 십사로 거의 절반 가까이.
그것도 거의 절반이네.
극우가 이제 말하자면 그 세력화가 됐다고 봐야죠.
음.
어, 지난 십이 삼 계엄 이후에 기독교에 대해서 더 신뢰하지 않게 되었다가 사십사 퍼센트가 나왔어요. 그 다음에 더 신뢰하게 되었다는 육 퍼센트밖에 없고, 그러니까 확실히.
아.